큰 마마님 안녕하세요. 마마요. 이모들 언니들 오늘도 힘내요.
안녕하세요. 고봉 중에 최고봉 수롱이에요. 오늘도 밥 많이 드세요.
이모들랑.
좀 휜 사과.
테라후드라고 어묵칩이거든요. 모모가 좋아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많이 사놨어요. 밥 위에 올려줘도 되고 우동 같은 거 위에 올려줘도 되고. 그래서 도라에몽, 키티, 리락쿠마. 오늘은 이 도라에몽을 올려주려고요. 도라에몽 도시락 완성입니다. 오늘의 오지입니다.
하나, 하나.
놀다 왔어?
응.
<laughs> 파르페, 망고 파르페래. 그래네?
응. 마마가それを食べたいの。
모모?
うん。
모모 이거 먹고 싶어?
うん。
그래. バニラアイスクリームを一つと、アイスカフェラテください。
はい、バニラアイスクリームがはい、アイスカフェラテが一つ。
はい、以上で。 원래 끝나고 둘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와, 너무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응, 정말 아니야, 엄마 아니야, 괜찮아. 아유, 고마워. 배고팠지?
응.
음.
もがあん。
<laughs>
あん。だってもうさ、ここカメラしか映ってなくて、もはいないからモモが食べちゃった。
응? 아, 이모 없으니까 이모 얼굴 안 보여서 모모가 먹어버린 거야?
うん。
그런 거야.
엄마는 있은데.
엄마는 있는데 이모가 안 보여, 이모들이?
응.
언니들이랑 이모들이 안 보여?
응.
그래서 먹어버렸어?
응.
<laughs>
ね。
응?
また今度来るから待ってて、バイバイ。
<laughs> 大丈夫? 김치가 들어있는 같은 그리고 치즈가 김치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국수리 되게 작은 거고요. 이거는 계란 넣어가지고 이거는 간장이 들어있어요. 낫또랑. 이거는 부드러운 거. 애기들이 먹을 수 있는 말아서 먹을 수 있게 되게 작아요. 츠보가. 이건 파스타 같은 데 넣어 먹어도 맛있고 부드러운 거. 가시가 좀 부드러워. 무 간 게 들어있는 하, 저기 소스가 들어있는 낫. 이게 안 나는 거. 낫또가 되게 냄새가 고약해가지고 싫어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건 냄새 안 나는 거. 되게 이렇게 알맹이를 엄청 작게 한 초토마카이라고 있어요. 이걸 살까? 꿀로 절여서 달달한 거 이걸 살려고 했어. 전분인데 물에다가 안 하고 그냥 뿌릴 수 있는 거. 제가 잘 마시는 두유, 커피 두유, 홍차 오십 퍼센트 칼로리 있는 거, 고소한 거, 바나나 맛, 후르츠 두유로 만든 퍼스프. 모모가 좋아해서 살려고. 버터랑 생크림을 사용하지 않아요.
ピー様、こっちにあったよ。
本当だ。本当？
おやつでも食べてんのか、寝でもしてんのかな、勉強でもしてるのかな。
<laughs> ね、どうなんだろうね。
それとも、うん、それとも、ご飯食べてんのかな、夜ご飯こんな早い時間に。
<laughs>
なんだね、うさぎのね。日本語でも書いてあるってこと。
마루 즈와이가니 호구시미라고 써있는데 이게 대게살을 발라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오늘은 게살볶음밥 만들어 보려고요. 이렇게 오늘 게살볶음밥, 그 다음에 조개 된장국.
엄마, 엄마.
아, 잠깐만. 그 다음에 이거는 가리비 사왔어요, 아빠가. 아? 응? <laughs> 고마워요. 엄마한테 편지 줬어요.
응.
고마워. 좀 이따 엄마 읽어볼게.
네.
네. 이타다키마스.
いただきま
いただきます。
す。あさりから食べたい。
季節外れだね。
부대담아 간장.
どうやってどれのパパ。
맛있어?
うん。맛있어。
味はいい。
美味しいでしょ？
味はいいけど。
<laughs> 味はいいじゃなくて美味しいでしょ？
うん、美味しいけど、
それなんでち
어?
パラパラ、パラパラしない。
나? 叩くよ。
おいしい。
あと味が、
ほっぺが落ちちゃう。ママが作ったからおいし
<laughs>
もうちょい塩コショウ足していいかな。
어? ありがと
もうちょい塩コショウ。
う。うん。
美味しいよ。
い。うん。
粒も。
뭐라고 썼을까 우리 모모가? 음?
엄마라, 엄마랑 유치다르마야.
계시요. 아 진짜? 이게 엄마가 이게 유키다리마야?
응.
엄마랑 눈사람 大好きだよ。かわいいね。ママいつもお仕事頑張ってるね。 <laughs> ありがとう。
뭔가 썼어.
모모가 썼어?
좋아.
좋아. 사랑해. 고마워. 우리 애기예요, 엄마. 이게 현장동에 있는 되게 유명한 빵, 식빵인데요. 어제 이거 선물 받아서 언니한테 오늘 아침에 이거 구워 먹으려고.
빵이랑 딸기잼이랑 버터 발라서 먹을 거예요. 막 일어난 우리 모모짱. <laughs> 아이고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ジャムちょうだい。
자, 괜찮아 괜찮아. 엄마가 아니야 엄마가 할게.
ちょっとこれ。
괜찮아.
広げるでしょ、またジャムみたいに。
너무 먹어요. 어디 가면 영화관에서 판. 어우! <laughs> 영화 개봉하는 영화지. 토마. 했대? 대충?
どうなった？
귀엽다. 아, 만화였어.
あ
앙. <laughs>
はい。
すみっこぐらし撮りたいの？
うん。
お、撮れたんじゃないの？
まだまだまだ。ダメだ。
ね。はい。あ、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ちじかん。
재밌었어, 오늘 영화?
うん。楽しかった。
공룡 너무 귀여웠지?
うん。
응?
すごいくて。
다니가는 초오호리 야끼소 야끼소바. 이 풀을 사더라고. 마제소바라고 섞어 먹어요. 제일 맛있어요. 여기 든 라면도 되게 맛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언밸런스한 스커트, 좀 꾸깃꾸깃. 까망 니트. 강아지 배변 훈련하는 교실이 있대요. 무료래요. 너무 웃기다. 네.
잘하고 와.
응.
엄마
안녕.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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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やったのこれ。
こ
ねえ、今日ね、さっき。こんにちは。
んにちは。買いに行くからそれじゃない方がいいんじゃない？塩パンは？
塩パン？
すみません。
今度買おうか。
今度
うん。
ミルククリーム이런 거. 응, 어떤 거?
これチョコ？
はい。はいよ。 너무 여기 해준 거.
袋お願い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학원 끝나면 와서 사는 사시미집. 今日は何にしようかな。月島もんじゃ거리 몬자 가게들. 来たよ。一個でいい？ <laughs>
빵. 아,
맛있어?
응. 엄마도 앉아.
엄마도 앉아?
응.
에이구.
엄마 疲れてるから、
응? 엄마야? 응.
엄마도 피곤, 피곤, 피곤하니까 엄마도 의자에 앉아.
피곤하니까? 응. 응. 네.
아,
아, 괜찮아. 먹어. 고마워.
응,
히히히. 맛있죠? 많이 먹어. 배고팠지?
응, 맛있어.
응. 응.
오랜만이네.
응.
오랜만에 왔어.
응.
맛있어요.
응.
엄마가 메론판 사줘서 아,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요.
응, 아빠가 있어서 아빠가 사오면 안 맛있어.
응. <laughs>
이모들랑 안녕. 하트.
어?
엄마 그냥 그 많은 거야?
골목길 같은. <laughs> 너무 예쁜 골목. 음. 지. <laughs> 가자. <laughs> 가자. 음, 너무 예쁘다, 골목. 음, 사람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 진짜 옛날 그런 카페? 커피숍 같은. 다음에 와봐야겠다.
バレンシア。あ、何時にバーバー来る？何入れたの？
이거는 저번에 사온 두부용 타레? 타레라고 두부용 간장 같은 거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게 히야야코라고 이렇게 차가운 두부, 그 다음에 유바라고 두부를 만들 때 생기는 막, 아니면 유도후라고 두부를 따뜻한 물에다가 이렇게 데쳐서 먹는 게 있어요, 일본은. 그래서 거기에다 이렇게 뿌려 먹으면 맛있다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엄마 두부 만들어요.
마마. 그,
부탁합니다.
아, 엄마 거 가져갈래.
엄마 거 가져갈래?
엄마가 좋으니까.
그래, 고마워. 응. 응.
이모가 비밀세다 엄마 먹어.
아, 미세다.
근데 아빠는 일본말, 아, 한국말 못하니까 아빠는 이거 싫어.
그래요. 음. 음.
어, 아빠는 매운 거 싫으니까 싫어.
<laughs> 진짜? 음. 음.
아직은 못 먹어. 애기니까.
음.
이모들 언니들 다음 주에 봐요. 잘 자.
うん。
待ってみて、これあっち行って。
まあ。
恐竜の頭みたい。
えっと、本当だ。
ほら。
すごいね。あっちは？どこ？先行かないでよ。